경금을 알아봅니다. 아, 경금은 음, 자연의 순환 속에서 목하고 금은 이제 수와 화에 의해서 체와 용을 달리하면서 자연 속에서 순환을 합니다. 목과 금은 서로 짝이에요. 목과 금은 서로 짝이 돼서 상호작용을 하면서 의식주 생활과 산업의 그런 발전에 기여를 하면서 아, 상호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연에서 목은 화로 키우고 어, 금은 화로 재련을 하지요. 목은 화로 키운다. 병화로 키우고 금은 화로 재련한다. 예. 아, 그러면은 목은 어, 화의 생장시키는 작용에 의해서 재목이, 튼튼한 재목이 되고요. 금은 어, 화의 재련을 받아야 재련, 재련작용에 의해서 기술력이나 경쟁력을 갖게 됩니다. 이때 이제 어, 금도 왕해야 하지만 그것에 어, 상응해서 화도 왕해야 어, 어, 화의 왕한 음, 재련을 받아야 예, 큰 인물이, 경금이 큰 인물이 됩니다. 아, 만약에 화가 약하다 그러면 이제 어, 화가 약하고 금이 왕하면 화가 지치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 금이 어, 뛰어난 실력을 가진 특출한 인물이 될 수 없습니다. 만약에 금이 너무 약한데, 금이 약한데 화가 왕하면 금이 또 금소, 녹아버려요. 그러면은 이럴 때는 이제 과중한 업무, 과중한 스트레스에 어, 시달리고, 그래서 노력은 열심히 하지만 결실을 제대로 맺기 힘들다. 결국은 이제 금과 화의 균형이 어, 이루어져야 되고 서로 조화를 이루어서 어, 금과 화가 서로 조화를 이루어서 상호작용을 해야 상명의, 예, 상격의 사주가 됩니다. 그러니까 화도 왕하고 금도 왕해야 아, 벼슬이 최고에 이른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그러니까는 최상의 사주가 된다 그런 거죠. 아, 수는 이제 아, 수원금이 있어서 상생을 받아서 멀리 흐릅니다. 만약에 어, 수와 금이 있을 때 수가 너무 지나치면 금이 상생하느라 탈진되고 어, 설기를 당해요. 그래서 어, 수의 흐름이 멈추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수가 너무 왕하고 금이 약하면 금이 탈진돼서 수가 지나치면 그러면 이제 금생수의 흐름이, 예, 수의 흐름이 멈추게 됩니다. 아, 토는 토생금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반듯한 반석이 되는데 금이 너무 지나치면 또한 토가 설기됩니다. 그러면 튼튼하지 않은 기반이 되니 곧 토가 무너지게 됩니다. 금은 어, 또 목을 벽갑해요. 목을 벽갑해서 커다란 결실을 맺는데 만약에 목이 너무 과다하다 그러면 무리하게 이제 결실을 맺으려다가 예, 금이 지쳐 쓰러집니다.
지지에 금이 많고 천간에도 있으면 예, 수로 설화해서 흐르게 어, 금생수 유기시키는 것이 복덕이 많다 이렇게 말합니다. 에, 동절은 또 금한수 냉한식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병화가 있어서 어, 동절은 병화가 있어서 조후하고 해동한 후에 흐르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아, 금의 이제 역할 자체는 첫 번째로 화로 재련을 받아야 한다. 그 다음에 어, 수원으로 금생수가 되고, 그 다음에 금이 벽갑, 갑목을 벽갑하거나 을목을 절지하는 용도로 쓰인다. 그리고 금의 자질은 어떠냐? 금의 자질은 토에서 나야 합니다. 그래서 그 금의 자질을 보려면 예, 어떤 토에서 나왔느냐, 어떤 토에서 나왔는가를 보고 그 금의 자질과 어, 현명함과 우매함을 알 수 있다 하였습니다. 그래서 금은 전체적으로 어, 금의 기운을 숙살지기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아주 예, 살기가 강하고 그리고 응축시키고 견고하게 만드는, 과일을 어, 햇볕이 들어서 과일을 단단하고 응축시키고 견고하게 만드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 금이 이제 숙살지기니까 아, 금일간이 아니어도 사주에 금이 왕하면 대개 사람들이 싸늘하고 차가워 보이는 그런 예, 숙살의 기운을 그 사주 자체로 아, 이렇게 드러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금은 이제 경금은 이제 대개는 어, 재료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경금은 재료와 같아서 정화로 재련해야 상품이나 작품이 됩니다. 아, 경금이 정화가 없으면은 위험한 둔탁한 무기가 되어 어, 병화로 보호해야 합니다. 경금이 수원이 되면 수를 멀리까지 힘차게 흐르게 합니다. 예, 수가 없으면 금이, 어, 금이 어떤 형태든 수가 있어야 금의 능력을 알리고 능력을 유지하는데, 어, 수가 없으면은 어, 능력을 알릴 수 없으니까 되게 틀어박혀서 칩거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금이 수가 없고 금이 왕하면 어, 협력관계 또는 협력을 맺거나 조직에 소속되어서 자기의 그, 어, 위상을 알려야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소속에 있어야 합니다. 만약에 금이 많으면 사람이 어느 사주든 금일간이 아니어도 사주에 금이 왕하면 되게 독단적인 성향이 강해서 어, 어, 주변과의 마찰이 종종 일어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경금과 아, 다른 천간의 관계를 살펴볼게요. 경금이 갑목이 있으면 이제 벽갑을 하여 능력을 발휘합니다. 예. 그런데 여기에다 정화까지 있으면 정화가 경금을 재련하면 높은 가치를 지닌 인물이 됩니다.
경금에게 을목이 있으면 이거는 절지라고 합니다. 이제 을목이 무성한 것을 절지하는데요. 이런 절지라는 거는 이렇게 어, 퍼져 있는 작업을 분산된 것을 조정하거나 구조 조정하거나 이렇게 하는 역할이고요. 또 을목이 아주 어, 많이 번성해서 을목이 무성해서 탁하게 하면 그것을 경금이 청하게 하는 역할을 가집니다. 그래서 어, 어, 을목이 음습할 때 경금이 탁한 기운을 어, 청하게 하면 되게 이제 정신을 맑게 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경금이 병화가 있으면 경금의 살기, 살벌한 기운이 사라지고 어, 경금이 온화함을 발휘해서 그러면은 목을 구하게 돼요. 경금이 병화가 있으면 살기가, 살성이 사라지고 온화해져서 경금이 갑목을 구합니다. 이렇게 되면 예, 어, 사람을 구할 수 있고요. 그러면 또 여기에 경금이 수가 있으면 그 능력을, 경금의 어, 능력과 경금의 공을 예, 널리 알릴 수 있습니다. 경금이 정화가 있으면 당연히 재련을 받겠죠. 그래서 재련을 받으면, 받으면 경금이 정화의 재련을 받으면 우수한 실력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갑목의 정화를 인화하면 이 우수한 실력이 더욱더 우수한 실력이고 더욱 돋보이는 실력입니다. 이 상태에서 경금이 갑목을 벽갑을 하면, 예, 벽갑을 하면 더욱더 큰 공을 세운다. 이러면 이제 최상의 사주가 되는 것이죠. 경금이 무토를 만나면 토생금 받으니, 예, 경금의 자질이 우수합니다. 그래서 어, 현명하고 지혜로워서 성급한 언행을 자제하고 모든 일에 신중하게 지혜롭게 대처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어, 금은 토에서 나오니 무토가 있으면 경금 자체의 자질이 높은 것이죠. 만약에 기토가 있다. 경금에게 기토가 있으면 어, 이렇게 위에 무토처럼 현명하거나 지혜롭게 심사숙고하지 않고 어, 경금이 기토가 있으면 조금 조급해요. 조급해서 어, 일을 성급하게 처리해서 일이 어긋나거나 그르칠 우려가 있다. 만약에 이제 지지에 토가 있다. 그러면 지지에 토가, 아, 여러분 지지에 토가 있으면 조금 어, 보완이 된다고 하겠습니다. 만약에 어, 지지에 토가 없고 수가 너무 많으면, 수가 너무 많으면 이제 경금이 금생수를 무리하게 하니까 아, 성급한 판단에 의해서 어, 업이 무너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경금이 신금이 있으면 신금이 이제 유약한 음의 금이잖아요. 그래서 신금은 까다롭고 연약하고 유약하니까 그 신금의 의지처가 되어줍니다. 그래서 신금을 도와주고 보호해주고, 그래서 신금의 보호자, 의지처가 되는 게 경금이에요. 그리고 어, 협력관계를 맺어서 또는 능력을 빌려주고, 그러면서 나중에 결과물은 신금에게, 신금의 결과물을 대가로 나누어 가져야 합니다.
경금이 임수를 만나면 예, 춘절에는 수원이에요. 수원이 돼서 어, 전략, 전술이 뛰어나고 전략적인 사고가 뛰어나고 추동절에는 도세합니다. 도세에서 물이 흘러 그 명성이, 경금의 명성이 널리 예, 멀리 멀리 떨치게 됩니다. 경금이 계수를 만나면 이것도 역시 금생수인데요. 이게 춘하절에는 아, 임수와는 달리 양질의 교육, 고등교육, 고급교육이나 지식 이런 것들을 받습니다. 다시요. 경금이 계수가 있으면 예, 춘하절에는 양질의 교육이, 아, 교육이 되어 지식이나 지혜를 예, 아주 훌륭한 지식이나 지혜를 가지고요. 추동절에는 역시 업적이나 상품이 멀리까지 전달되고 멀리까지 흐르도록 유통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경금의 어, 개괄적인 내용을 살펴보았고요. 예, 여러분 한번 다시 한번 쭉 살펴봐 주세요.